발 바꿔 하나, 둘, 셋. 저쪽으로 보자. 준비. 발 바꿔 하나, 둘. 앞으로 보고. 중단치기, 앞으로 돌리기 하나. 더 빨라야 돼. 둘. 한 번 더. 셋. 넷. 뛰어. 2번 중단 방어 상단치기 돌려차기 중단. 헤이! 그렇지. 빠르게. 둘. 준비. 다시 셋. 넷. 발 바꿔. 앞손 주고 앞손. 상단. 헤이! 앞손 주고. 그렇지. 더 뒤로. 조금 더 뒤로. 둘. 한 번 더. 셋. 넷. 저쪽으로 보고 뛰어. 2번이야. 뛰어. 헤이! 그렇지. 발 바꿔. 헤이! 자, 봐라. 힘들어.